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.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이번 뉴스는 불후의 명곡 출연진 크라잉넛이 이찬원과 한 비하인드 컷을 공개했다. 이찬원은 크라잉넛의 초대를 거절한다. 이찬원은 그런 사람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. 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. 최근 크라잉넛이 불후의 명곡 출연 당시에 비하인드 컷을 공개했습니다. 한 멤버가 가수 이찬원과 관련된 이야기를 공개해 많은 팬분들을 놀라게 했습니다. 이찬원은 우리 제안 거절했다, 무슨 일이야? 불후의 명곡 녹음을 마치고 MC 이찬원과 크라잉넛이 함께 뒤풀이를 먹으러 갔습니다. 크라잉넛 캡틴 락 한경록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가수 이찬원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렸습니다. 사진 속 이찬원은 세미 정장을 입고 시원한 바캉스룩을 차려입은 크라잉넛 멤버들에 둘러싸여 해맑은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. 멤버 이상면이 식사 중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불후의 명곡에 참가할 때 우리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조금 했습니다. 하지만 MC 이찬원의 유머와 친절함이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게스트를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. 촬영이 끝난 후 이찬원을 뒤풀이를 초대했습니다. 뒤풀이에 술을 마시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나 이찬원은 술을 마시지 못했다고 거부했습니다. 그는 새 앨범을 준비 중이라서 더 이상 술을 마시지 않았다고 말했다. 이찬원은 그렇게 진지하게 자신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것에 정말 놀랐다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이찬원은 노래도 잘하고 성격도 좋아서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. 대기실 MC로 찬또 위키라는 별명답게 가요와 출연진에 대한 지식을 더할 뿐 아니라 센스 있는 발언과 배려심이 돋보이는 진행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크라잉넛은 지난 7월 18일 KBS의 불후의 명곡 여름특집 록 페스티벌에 참여했습니다. 강릉에서 진행된 야외 녹화에는 락을 사랑하는 출연진과 이들을 응원하는 팬들이 녹화장 가득 모여 무더위를 날려버릴 만큼 강렬한 에너지를 뿜어냈습니다. 한편 지난해 20대 이찬원을 MC로 영입하며 11년 차 장수 프로그램의 변화를 꾀한 불후의 명곡은 3주째 토요 지상파 시청률 1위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여름을 맞아 특별히 짜릿한 록 스피릿을 더하며 시청자를 흥분시킬 불후의 명곡 록 페스티벌 편은 7월 30일 오후 6시 10분에 KBS 1을 통해 방송됩니다.